화목한 가정을 만들고 싶은 부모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노자의 명언과 가르침. 우리는 누구나 행복한 가정을 꿈꿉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언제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따뜻한 가정을 만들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부모는 자녀를 걱정하며 최선을 다하지만 때로는 잔소리가 많아지고 기대만큼 따라주지 않는 아이를 보며 답답함을 느낍니다. 자녀는 부모의 사랑을 알지만 때로는 간섭이 부담스럽고 자신의 뜻을 이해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며 마음을 닫아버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오해와 갈등이 쌓이고 가정의 따뜻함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가족 간의 마음을 연결하고 화목한 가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노자의 지혜를 통해 부모가 명심해야 할 가정의 원칙을 배워보겠습니다. 노자는 세상의 이치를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조화롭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가르침 속에는 강요하거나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도 가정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교훈, 덜 간섭하고 더 믿어라. 사람을 다스리는 것은 자연을 따르는 것이다. 노자는 자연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 것이 세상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녀를 키울 때도 지나친 통제는 오히려 관계를 어렵게 만듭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좋은 길을 알려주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해야 성공할 수 있어. 이건 하면 안 돼. 하지만 이런 조언이 쌓일수록 아이들은 부모의 말을 부담스럽게 느끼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너무 단단하면 부러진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를 억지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자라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때로는 한 걸음 물러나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믿어줄 때 아이는 스스로 성장합니다. 두 번째 교훈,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 물은 가장 부드럽지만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다. 노자는 가장 강한 것은 단단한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것이라고 했습니다. 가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올바른 가르침을 주기 위해 단호한 태도를 보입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말과 태도는 자녀의 마음을 닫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잔소리보다 조용한 경청이, 꾸짖음보다 따뜻한 격려가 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자녀가 실수를 했을 때 바로 화를 내기보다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해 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비난이 아니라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따뜻한 손길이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움이야말로 가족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세 번째 교훈, 욕심을 버리면 행복이 보인다. 가득 차면 기울고 만족할 줄 알면 오래간다. 부모는 자녀가 더 좋은 환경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학교, 더 높은 성적, 더 안정적인 직업을 갖기를 바라죠. 하지만 이런 욕심이 지나치면 아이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노자는 만족을 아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부모의 기대가 너무 높아지면 자녀는 끊임없이 비교당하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결국 부모의 사랑을 부담스럽게 여기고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지금 있는 그대로의 가족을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비교하고 채찍질하기보다 작은 것에도 만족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화목한 가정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네 번째 교훈, 덜 말하고 더 들어라. 말이 많으면 사람들의 신뢰를 얻기 어렵다. 부모는 자녀를 걱정하는 마음에 많은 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화에서 중요한 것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의 고민을 들을 때도 해결책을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원하는 것은 정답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자녀가 말을 할 때 조언을 하기보다 그들의 감정에 집중해 보세요. 그랬구나. 많이 힘들었겠네. 이렇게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위로를 받고 부모와 더욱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덜 말하고 더 들을 때 가정은 더욱 따뜻해집니다. 다섯 번째 교훈, 가족은 서로의 편이 되어야 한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화다. 가정은 경쟁하는 곳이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가족끼리 가장 쉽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노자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조화라고 했습니다. 가족이 서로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믿어주고 아이가 부모에게 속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가정. 바로 그런 가정이 가장 화목한 가정입니다. 노자의 지혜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자. 화목한 가정을 위해 부모님이 명심해야 할 다섯 가지 원칙을 배웠습니다. 덜 간섭하고 더 믿어라. 자녀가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자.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 꾸짖기보다 격려하는 부모가 되자. 욕심을 버리면 행복이 보인다. 비교하기보다 지금 있는 그대로 만족하자. 덜 말하고 더 들어라. 조언보다 공감이 더 중요하다. 가족은 서로의 편이 되어야 한다. 탓하기보다 서로 지지하는 가정을 만들자. 가정은 우리의 가장 따뜻한 보금자리입니다. 오늘 배운 노자의 지혜를 실천하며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만들어 보세요. 부모가 먼저 변하면 가정도 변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에 따뜻한 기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